자, 이천이십일 년 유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구 번 지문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죠. 자, 소재는 위대한 진보의 선구자인 좋은 진보예요. 그래서 우선 처음에 얘기하는 거는 좋은 진보, 뭐야? 올, 올즈모바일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자, 이 창립자인 이 사람은 말없는 마차를 충분히 생산할 수 없었어요. 그쵸? 그리고 좋은 진보의 결, 이제 이거, 이 결과, 진보를 이뤄낸 결과, 천구백일 년에 생산 과정 속도를 높이는 아이디어가 있었는데 한 번에 한 대 자동차를 만드는 대신 조립 라인을 고안을 했고, 그리고 생산의 가속은 전에 들어본 적이 없는 전례가 없었던 거였고, 천구백일 년에 사백이십오 대의 자동차 생산량에서 이듬해 인상적인 이천오백 대의 자동차로 생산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좋은 진보의 예시죠. 여기 일 단부터 이 단까지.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위대한 진보. 그리고 그 결과 이제 다른 경쟁사들이 이 놀라운 분량이 깊은 감명을 받는 동안 포드 아저씨가요, 헨리 포드는 우리 더 잘할 수 있을까라고 묻고, 그리고 컨베이어 벨트 조립 라인을 도입을 함으로써 개선을 한 다음에 생산 최고조에 달아가지고 모델 T, 이거 자동차를 얘기하는 겁니다. 일 점 오 일이 걸리는 대신에 구십 분마다 한 대씩 생산할 수 있게 됐어요. 자, 여기는 한 paragraph에 다 전부 다 담았습니다. 왜냐면 맨 마지막에 주제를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주제, 이 이야기는 좋은 진보는 종종 위대한 진보의 선구자라는 거다. 그래서 주제, 좋은 진보는 종종 위대한 진보의 선구자이다 라고 해서 처음에 좋은 진보에 대한 예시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위대한 진보 얘기해 주시고 주제가 나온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석하면서 문법적인 거 보도록 합시다. 랜섬 올드라는 사람인데 동격입니다. 동격의 컴마가 이렇게 쳐져 있죠. 뭐 이 올스모바일의 선구자인 이 사람은 생산할 수 없었어요. 그의 말 없는 마차를 충분히 빠르게 생산할 수 없었어요. 여기에서 요, 요 부분만 enough fast 이렇게 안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일 년에 그는 가졌어요. 한 아이디어를. 어떤 아이디어냐면 가속화시킬, 스피드를 up시킬 어, 생산 과정을. 그래서 뭐뭐 하는 거 대신에, 만드는 거 대신에, 차 하나를 한 번에 만드는 거 대신에 그는 만들었어요. 생산 라인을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instead of는 전치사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동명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동사인 build를 요것만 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built 이런 것도 당연히 쓰면 안 되겠죠. 자, 문법적으로 어려운 게 없어서 이야기라서. 자, 생산의 가속은 들어본 적 없는 거였어요. 여기 of 뒤에 뭐 들어본 적 있는 어떤 대상이 나와야 되는데 그냥 그래서 생략이 된 거죠. 어떤 명사가. 자, 들어본 적 없는 거였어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해석할 때 좀 유의하셔야 될 거는 from A to B 이렇게 A로부터 천구백일 년에 사백이십오 대 자동차의 생산량에서 아주 인상 깊은 이천오백 대의 자동차로 그 다음 연도에. 자, 여기서 여기까지 다른 경쟁자들이 있을 때, 경이로움 속에, 놀라움 속에 있을 때 이러한 아주 놀라운 분량의 자동차 생산량을 얘기하는 거겠죠? 헨리 포드는 감히 물어봤습니다. 뭐라고 물어봤냐면 우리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여기서 dare 하나만 잡을게요. dare to부정사 감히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뭐 그거 말고는 어려운 게 없어서 그래서 이거를 asking으로 쓰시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 다음, 그는 be able to 부정사, to 부정사면 뭐예요? to 부정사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는 사실 개선시킬 수 있었어요.
여기선 자동사로 쓰는 겁니다. 그 앞에 나온 그 올즈의 훌륭한 아이디어 위에서 개선할 수 있었어요. 어떻게 함으로써? 도입함으로써 컨베이어 벨트를 조립 라인에. 그래서 be able to 부정사기 때문에 여기에 improving 이런 식으로 ing를 쓰시면 안 된다는 거. 결과적으로 포드의 생산은 갔어요. 지붕을 뚫고 갔어요. 지붕을 통해서 갔다는 얘기니까. 그러니까 최고조에 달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거죠. 자, instead of 전치사로 보라고 하셨습니다. 자, 하루가 걸리는 대신에 하루 그리고 반이니까 이렇게, 그죠? 일 점 오 일이 걸리는 대신에 생산하기 위해서 모델 T를 과거처럼 그는 이제 be able to 부정사 뱉어낼 수 있었어요. 그것들을. 이거 차 모델 T겠죠? 밖으로 속도로 뭐냐면 하나의 차, 매 구십 분마다 하나의 차의 속도로 그것들을 밖으로 뱉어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가 나온 거기 때문에 take 이렇게 안 쓰시면 되고, 당연히 to take도 안 되고 take 뭐 took 이런 것도 안 되겠죠. Be able to 부정사기 때문에 spitting t가 하나 더 있었나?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아요. Spitting, 뱉어내다. 그러니까 침 뱉는 이런 거랑 그런 건데 뱉어내는 거죠. 자, 이 이야기의 교훈은 뭐냐면 that절인데 좋은 진보는 종종 사자이다. 그러니까 선구자이다. 소식을 전하러 오는 사람이다. 위대한 진보에 이런 거기 때문에 뭐 주제라서 또 서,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겠네요. 서술형으로 잡을 만한 문장이 별로 없어서. 자, 이 that은 명사절의 that이죠. 그러니까 뒷문장 구조가 지금 이 형식으로 완전하고 그래서 뒷문장 구조가 부, 어, 불완전한 what은 안 되고 형용사절 which도 안 되는 겁니다.
자, 삼십구 번 삽입 문제였고 순서로 나올 때를 대비를 해서 이렇게 구분을 해두세요. 사 단으로 나누긴 했지만 사실 요러, 요게 이제 올즈의 이야기고 요게 이제 여기가 포드의, 헨리 포드의 얘기죠. 그리고 주제. 네, 각각은 어떻게 연결하는지 한번 봅시다. 어, 랜섬 올드는 뭐 여기 이, 여기 회사의 창립자인데 말없는 막차를 충분히 생산할 수 없었어. 여기가 이제 문제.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좋은 진보. 천구백일 년에 그는, 여기서 그는 올드를 얘기를 합니다. 밑에 그가 한 번 더 나오는데 그거 어떻게 구별을 하는지 선생님이 한번 얘기를 해줄 테니까. 그래서 순서 삽입 포인트. 아이디어를 생산 과정을 높이는 아이디어를 냈는데 뭐 한 번에 차 하나씩 만드는 것보다 조립 라인을 만들었죠. 그래서 생산의 가속은 전례가 없는 정도였고 뭐 이 정도였다. 그쵸? 여기 처음에 문제를 생각해내고 그 다음 좋은 진보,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문제. 이번에 헨리 포드가 생산한, 생각한 문제고 여기까지가 위대한 진보. 글씨를 너무 성의 없이 썼어. 미안합니다. 위대한 진보. 자, 그래서 뭐 이제 헨리 포드의 문제는 뭐냐면 다른 애들이 와 하고 있을 때 놀라운 분량에 헨리 포드는 이 사람의 문제는 뭐였어요? 더 잘할 수 없, 없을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였죠. 그래서 이러한 놀라운 분량은 여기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순서 삽입 포인트. 그리고 여기에서 뭐 incredible 이렇게 나왔으니까 놀라울 만한 이런 거니까 이건 뭐 ordinary 이런 단어로 나오면 안 되겠죠. 여기에서도 he가 나오는데 여기에서의 he는 헨리 포드를 의미하죠. 선생님, 그걸 어떻게 구분하죠? 왜냐면 얘가 올드의 clever idea를 improve 했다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는 헨리 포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랑 합쳐서 순서 삽입 포인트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개선을 했죠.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을 이제 조립 라인에 도입하는 결과로. 자, 그래서 여기서 개선을 했다. 그래서 improved 이렇게 나왔는데 뭐 악화시켰다 이렇게 나오면 안 될 거고 worsen 이런 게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순서 삽입 포인트 뭐 거의 최고조에 올랐다. 그래서 이 결과죠. 그 다음에 어, 일 점 오 일이 걸리는 대신에 구십 분 만에 차를 뱉어냈다. 얼마나 빨리 뱉어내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 전체가 이야기죠. 그래서 이게 마지막에 들어가는 겁니다. 마지막을 기억하세요. 이 이야기의 교훈은 좋은 진보는 위대한 진보의 뭐 사자이다. 그러니까 뭐 진보, progress 대신에 후퇴를 의미하는 요거 둘 다, 음, 요거 두 개 다 regression 이런 단어로 바뀌면 안 됩니다. 그래서 빈칸은 뭐가 되겠어요? 요거가 되겠죠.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